자, 스타일에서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걸 보셨고요. 자, 이번엔 material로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자, material도 아직 뭐 설명을 안 드렸지만, 예, 이런 식으로, 자, 이걸 썼다가 이걸 썼다가 이렇게 막 여러 가지 material을, 예, 막 적용을 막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막 적용을 하고요. 메탈이 보니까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또 뭐 타일이나 타일도 한번 해보죠. 또 이렇게 해서, 자, 이 왼쪽 면에 이렇게 타일을 적용을 하고요. 또 마음에 안 들어서 뭐 이런 스톤 타일도 이렇게 한번 적용을 해 보고요. 이런 식으로 또 막 타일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뭐 온갖 재질을 사용했다 안 했다 사용했다 안 했다 막 해보고요. 또 해보니까 결국 또 다 마음에 안 들어서 원래 색깔로 또 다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다 바꿔놓고요. component가 이렇게 좀 뭐 괜찮은 게 없나 싶어서, 예, 뭐 체어라는, 예, 이런 component도 한번 놔봤다가요. 왜 안 따라오죠? 들어왔나? 예. 또 이런 의자도 한번 놔봤다가요. 지금 시스템이 동영상 녹화하면서 하니까 굉장히 버벅거리는데, 자, 이런 애도 한번 놔봤다가 뭐 이렇게 했더니 너무 크다. 그래서 뭐 몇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해봐서 헬기도 한번 놔봤다가요. 자, 이렇게 놔봤더니 다 마음에 안 들어서 또 이렇게 다 지웠단 말입니다. 다 지우고요. 자, 결국 또 최초의 상태죠. 최초의 또 그냥 육면체입니다. 자, 그래서 얘를 또 3번으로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해서요, 3이라고 하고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탐색기에서 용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저장된 게, 예, 여기 있으니까요. 예, 3번은 4252KB, 예, 4.2메가로 또 증가했습니다. 결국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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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에 보이는 건 똑같죠? 화면에 보이는 건 그냥 또 육면체인데, 어떤 거는, 아유, 저 탐색, 예, 어떤 거는 114KB고 어떤 거는 2메가고 어떤 거는 4메가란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육면체 하나 만드는데 이 정도면 나중에 건물 하나 만든다든지 뭐 빌딩을 하나 만들면 용량 관리가 어마어마하게 기하급수적으로 차이가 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바로 SketchUp에서 방금 스타일 봤던 거랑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만큼 다 저장이 됐던 것처럼, 자, component에 자, in model이라고 하시면, 자, 화면에는 없지만 아까 한 번씩 불러다 썼던 이 component들은 이 SketchUp 3.skp라는 파일에 저장돼 버립니다. 불러왔던 얘가 만약에 1메가, 1메가, 1메가라고 치면 3메가짜리 파일이 이 3.skp에 저장이 돼 버리는 겁니다. 또 material도 마찬가지인데요. In model을 한번 눌러보시면은요. 자, 지금 현재 쓰고 있는 material은 흰색 이거 하나밖에, 디폴트 색깔 하나밖에 없지만 아까 한 번씩 적용해 봤던 이런 material 재질까지 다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재질 같은 경우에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SketchUp에 재질을 쓰는 게 아니라 뭐 BMP나 JPG나 PNG 파일, 외부에 있는 이미지 파일을 불러다가 매핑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미지 파일 하나하나 테스트하는 탭마다 용량을 다 잡아먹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만들었는데 저장을 했더니 4. 몇 메가다. 예, 안 올라가죠? 뭐 어디 남한테 보내주려고 해도 용량이 굉장히 크고 이제 장난이 아닌 사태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어디서 조절을 하냐, 어디서 설정을 하느냐 하시면 하나하나 살펴보시면은요. component 같은 경우에 component window에 요 Details를 클릭을 하시면은요. 여기 보시면 Purge Unused라고 있습니다. 자, Purge는 뭐 깨끗이 하다, 뭐 정리하다 이런 뜻인데요. 사용하지 않는 것들을 정리하겠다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Purge Unused를 눌러버리면 현재 화면에 쓰고 있지 않은 component, 그러니까 component window에 등록은 돼 있지만 현재 화면에서 사용되고 있지 않은 component들은 다 지워버립니다. 눌러볼까요? 예, 그러면 예, 다 지워졌죠? 지워진 겁니다. In model을 눌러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component가 하나도 없으니까요. 자, 스타일도 한번 볼까요? 스타일도 보면 여기 오른쪽에 Details라고 있고요. 얘를 클릭하시면 여기 Purge Unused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결국 지금 현재 설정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스타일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지워버리겠다는 소리입니다. 클릭을 하시면 요거 하나만 남았죠? 예, 엔지니어링 스타일만 남고 나머지는 다 지워졌습니다. 자, 또 material을 한번 볼까요? Material에도 또 똑같이 디테일이라는 항목이 있고 얘를 클릭을 하면 Purge Unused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도 물론 마찬가지로 Purge Unused를 클릭하면 예, 현재 재질 쓰고 있는 게 없죠? 예, 요거는 디폴트 재질이라서 예, 얘는 별도의 재질로 안 잡히는 거고요. SketchUp에서 그냥 면을 만들면 자동으로 생성되는 재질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렇게 되면 불필요한 객체들이 다 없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또 어디 하나 있냐면 window에 Layers를 한번 눌러보시면은요. 자, 여기 보시면 아까 그 의자를 하나 갖고 왔더니 불필요한 이렇게 layer가 많이 생겼죠? 자, layer에도 보니까 옆에 예, 요 마크가 있고 요 마크를 클릭을 하시면 Purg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Purge를 눌러봤더니 사용하지 않는, 그러니까 그 layer에 아무런 내용이 없는, 그러니까 빈 layer들은 이렇게 다 지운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각각 현재 쓰이고 있지 않은 파일들을 다 정리해서 지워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네, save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4라고 하고 저장을 하면은요, 탐색기를 누를 때마다 이 짓을 해야 되네요. 자, 탐색기를 눌러 4를 보시면 114KB 돌아갔죠? 결국은 4메가 이상 되는 파일을 지웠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가벼워졌죠? 자, 이런 식으로 스케치업에 이 Purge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스케치업에서는 용량 관리를 하게 됩니다. Component, 스타일, material, layer 각각 항목마다 이렇게 디테일이라는 항목에서 Purge라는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 각 항목들은 윈도우의 Model Info에, 윈도우의 Model Info입니다. 윈도우 Model Info에 Statistics라는 항목에서요. 보시면 요 클릭해 보시면 지금 현재 사용되고 있는 모델의 모든 정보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선이 몇 개다, 뭐 면이 몇 개다, component가 몇 개 쓰이고 있고 가이드가 몇 개고 뭐 쭉 이런 항목들을 다 보여주는데 뭐 이거는 거의 보실 일이 없고요. 그 밑에 보시면 Purge Unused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Purge Unused는요, 아까 보여드렸던 material, component, layer, 또 뭐였죠? Material, component, layer, 스타일, 예, 요런 항목들에 현재 사용하지 않는 항목들을 한꺼번에 다 지워버립니다. 일일이 클릭하지 않아도 얘를 클릭해버리면 사용하지 않는 그런 component, material, 스타일, layer 같은 경우에 한꺼번에 다 지워지는 기능입니다. 요렇게 스케치업 용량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하나 쓰실 때 주의하실 점은, 만약에 layer 같은 경우에 제가 지금 쓰지는 않지만 보니까 자동차도 여기 하나 들어가야 되겠고요. 또 CAD 도면도 이렇게 불러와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만들어 놓고 나중에 쓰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경우에 여기서 지워버리면 다 지워져 버립니다. 예, 그런 것들을 인식하는 기능이 없이 그냥 무조건 다 지워버리니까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다면, 예, 만약에 또 특히나 재질 같은 경우에 조금 있다가 아니면 component 같은 경우에 지금은 안 쓰지만 조금 있다가 사용하려고 불러왔던 component 같은 경우에 이 Purge Unused Model Info에 있는 이 Statistics라는 항목에서 Purge Unused를 해버리면 싹 다 지워지니까 그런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자, 윈도우의 material, 윈도우의 component, 윈도우의 스타일, 이 각각의 예, 이 윈도우마다 다 디테일에서 자, 다 창을 붙여놓고요. 자, 여기서 디테일에서 Purge Unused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예, 각각 따로따로 따로 사용하시는 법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발 스케치업 작업하시면서 습관적으로 누르십시오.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러고 윈도우의 Model Info에 이거 그냥 계속 눌러 가시면서 생각나실 때마다 스케치업이 좀 버벅거리는 것 같다 하시면 눌러 가시면서 작업을 하시고, 저장하기 전에 꼭 작업하시고, component 사용할 때 드렸던 설명이 마찬가지입니다. component 만들 때 불필요한 어떤 재질이나 그룹이나 component 같은 거 포함되어 있는 그런 component 같은 경우에 꼭 Purge Unused를 하고 저장을 한 다음에 SketchUp 하나를 더 열어서 거기서 열어서 SketchUp component에 이 Purge Unused를 눌러서 불필요한 요소들을 삭제하고 지금 현재 모델링 중인 씬에서 불러오고, 예, 그렇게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작업을 하셔야 되고, 이런 작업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기하급수적으로 어떻게 손 댈 수 없을 만큼 용량이 커지는 그런 사태가 생깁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스케치업의 Purge Unused라는 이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